백화점에서 물건을 사실 때 가격을 좀 깎아보신 적이 있나요? 아마 백화점에서 물건 가격을 좀 깎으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좀 이렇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그 이유가 뭔가 한번 여쭤보면 대부분은 정찰제라는 이유를 말씀하세요. 그런데 정말일까? 혹시 여러분들 운전을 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시면 운전하시다가 뭐 신호등이라든가 아니면은 주정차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로 교통법규를 좀 위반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교통법규를 위반하는 거는 뭐 단지 스티커의 문제가 아니라 자칫 사고라도 나면 큰일이기 때문에 그건 반드시 지키셔야 돼요. 그런데 이 정찰제는 사실 법의 문제는 아닙니다. 혹시 주변에서 뭐 정찰제를 어겨갖고 뭐 입건을 됐다거나 아니면 조사를 받았다거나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은 없을 겁니다. 심지어는 이 명절 때 재래시장이 장사가 안 된다 그러면 언론에서 이런 식으로 좀 홍보를 해주죠. 재래시장에 가시면 물건 가격을 깎을 수 있는 뭔가 사람 사는 정도 느낄 수 있다. 그런 걸 보면 분명 정찰제는 합리적인 이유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정말로 우리가 물건 가격을 깎는데 주저주저하는 이유는 뭘까? 아마도 체면이 아닐까요? 괜히 백화점 같은 장소에 가서 혹시 여러분이 물건 가격을 깎으려니까 이 판매 직원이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의 면박을 당한다면 아마도 굉장히 창피한 노릇이니까요. 마찬가지로 모든 일의 시작을 한번 생각해 보면 결국은 내가 말을 하는가 하지 않는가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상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말씀을 하시는 데서 문제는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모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겠죠. 서로 뭐 사랑하는 사이나 아니면 뭐 서로 갈등이 있는 사이에서도 누군가가 말을 해야 그게 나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우리의 문제로서 좀 함께 고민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좀 더 다양한 해결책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실제 우리 옛날 속담에서도 보면 뭐 감나무에 감이 열렸는데 그건 누가 먹을까? 뭐 당연히 따먹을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따먹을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따먹을 수 있지 못하는 어린아이, 혼자서는 정말 따먹을 수 없다고 하더라도 그 아이는 할아버지의 힘을 빌어서 아마도 그 감을 자기 입에 넣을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상에서 첫 번째 기억하실 일은 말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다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말씀을 하신다고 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원하는 걸 늘 얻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로운 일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뭐 결혼하셨다면, 특히 아이가 있다면 아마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아이가 뭘 장난감 같은 걸 사달라고 했을 때 당장 사줄 수 없다고 하더라도 한 열흘이나 보름 정도가 지났을 때 여러분에게 조금은 이렇게 공돈 같은 돈이 생겼을 때 아마도 머릿속에 퍼뜩 떠올릴 수 있는 게 아이가 보름 전에 얘기했던 장난감이 아닐까 싶어요. 만약에 아이가 보름 전에 장난감에 대한 이야기를 아예 하지도 않았다면 아마 여러분의 머릿속에서는 장난감을 떠올릴 이유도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끔 협상이라는 걸 하다 보면 아, 내가 말을 할까 말까 이렇게 망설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먼저 고민하실 일은 어떻게 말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일까. 그러니까 말을 한다 안 한다의 고민이 아니라 어떻게 말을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한테는 또 이 이성만 있는 게 아니라 감정이라는 것이 있다 보니까 아침 출근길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옆 차선에 어떤 차가 여러분에게 양보를 해달라고 할 때 양보를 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물론 그걸 정해놓고 운전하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그날 아침에 몹시 기분이 좋다면 아마도 그 사람을 위해서는 아니겠지만 그 좋은 기분을 망치고 싶지 않아서 양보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고요. 물론 반대로 여러분이 아주 언짢은 날이면 가뜩이나 언짢아 죽겠는데 그런 상대의 요구에 아마 민감하게 아니면 신경질적으로 반응하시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든 세상살이에는 금도가 있다고 그러죠. 선을 넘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하다못해 우리 어렸을 때 친구지간에도 아주 친한 사이라고 하더라도 가족은 건드리지 말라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있듯이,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시대적인 상황을 반영해서 넛지라는 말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옆구리를 쿡쿡 찌르다죠. 그러니까 뭔가 강압적으로 여러분이 상대한테 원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옆구리를 툭툭 찔러가면서 뭔가 부드럽게 상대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야기했을 때 훨씬 얻어지는 것이 많다는 뜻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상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실 일은 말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도 없고 얻을 수도 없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왕 하는 말이라면 여러분들이 상대의 기분을 거슬려서 안 해주는 게 아니라, 못 해주는 게 아니라 안 해주는 그런 어이없는 상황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